해마다 돌아오는 대림절이지만 대림절은 지난주에 옛날에 예수님이 나셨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나에게, 우리 집에, 우리 학교에, 우리 직장에 예수님이 오셨으면 그리고 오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말하는 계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다린다라는 건 오늘날에 무슨 의미일까요? 학교나 직장이나 경제나 사회나 정치나 심지어 내가 만나는 사람과 맺는 관계의 방식까지도 지금 이대로는 안 되고 변화돼야 한다라는 절박하고 안타까운 심정을 말하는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물어보고 나서 대답을 듣지를 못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예를 들면 학교나 지금 뭐 이런 학벌이나 혹은 직장이나 지금 여러분들이 일하는 이 사회의 시스템이나 아이들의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만약에 정말 바뀐다면 과연 누가 정말 그것이 바뀌기를 원하겠습니까? 주님이 오셔서 그것을 바꾸신다면 정말 여러분은 그것을 바꾸셨으면 합니까? 누가 그것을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까요? 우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거야 세상 살면서 힘든 사람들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겠구나. 뭐 예를 들어 학교를 못 다닌 사람들이 학벌 시스템 이런 거 다 필요 없다고 없어졌으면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겠다 이렇게 생각되시죠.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아니 우리 세상도 그렇듯이 다 뭐 학교를 못 나왔다고 이 시스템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어렵게 자라면 더 매정하게 이 시스템에 자기를 적응시키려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없는 사람이 꼭 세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오셔서 이 우리가 사는 이 질서들을 다시 하나님의 질서로 바꿔주시는데, 흔히 말해서 공평과 정의라는 것으로 바꿔주시는데, 그런 세상을 도대체 누가 바라겠습니까? 누가 바라겠습니까? 라는 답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읽고 같이 나누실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세례 요한입니다. 1988년도에 영국의 그레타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레타 윈턴입니다. 이 그레타 윈턴이란 여인이 어느 날 집을 청소하다가 자기 다락방에서 우연히 남편의 수상하고 먼지가 잔뜩 껴있는 가방을 발견합니다. 그 수상하고 먼지 낀 가방을 열어보니까 아이들의 사진이 가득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아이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이들 이름 옆에는 그 아이의 성, 그러니까 부모들이 했겠죠. 그 아이의 성이 부모들의 사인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그레타가 이 서류를 찬찬히 읽어보니까 이 서류는 체코의 프라하에서 영국까지 이 아이들을 이송하는 리스트, 기차에 타는 리스트였습니다. 그녀가 발견한 건 바로 그녀의 남편이 유대인 아이들을 체코에서, 나치 치하의 체코에서 영국까지 열차로 실어오기 위해서 그 남편이 만든 명단과 그리고 부모가 나중에 아이를 찾기 위해서 아이에게 보내는 편지, 그리고 그 아이의 당시의 사진들이 보관된 가방이었습니다. 이 가방의 주인은 당연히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의 이름은 니콜라스 윈턴입니다. 이 남편은 작년 말에 1년 전쯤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남자는 1938년에 12월에 원래 직업이 주식 중개업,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펀드 매니저 같은 사람이죠. 돈을 많이 버는 사람입니다. 영국에서 주식 중개업을 29살 때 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휴가 때가 되자 겨울에 그는 스위스로 스키 여행을 가려고 계획합니다. 스키 여행을 가려고 계획하는데 체코에 있는 난민촌에 있던 친구가 급하게 연락이 옵니다. 너 휴가인데 와서 좀 봉사 좀 해줘라. 지금 독일에서 히틀러라는 사람이 집권을 했는데 유대인들을 막 잡아서 게토로 가두는 바람에 유대인들이 난민으로 여기 체코 땅으로 막 몰려와서 지금 난민 캠프를 이루고 사는데 우리가 여기서 인원이 부족해서 굉장히 고생스럽기 때문에 니콜라스 네가 와서 좀 자원봉사 좀 해주라. 그래서 휴가를 출발 3일 앞두고 바로 친구 마틴 블레이크라는 친구의 요청으로 스위스 스키 여행을 취소하고 체코로 넘어가게 됩니다. 당시에 이 체코 난민촌에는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이 모여 있었는데 신기하게도 유대인들 중에서 부모가 없는 아이들만 모여 있는 캠프였습니다. 유대인의 부모들은 그 중에 다수는 이미 체포되었고 극적으로 독일 땅에서 도망쳐 나온 아이들이 독일 옆에 국경인 체코에 모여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당시에 소문이 독일 군대가 곧 체코 국경을 넘어서 쳐들어올 거라는 소문이 파다했어요. 그래서 그 난민 캠프에 마냥 유대인 애들을 갖다 두는 것도 안전하지가 않았습니다. 니콜라스 윈터는 고심고심하다가 영국으로 와서 이제 영국 정부에 아이들을 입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수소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데려올 수 있는 비자를 달라고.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아이뿐만이 아니라 혹시나 독일에 잡혀있던 가족들까지도 영국으로 데려올 수 있는 방법을 수소문했습니다. 그러나 영국 정부는 굉장히 소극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독일의 히틀러가 집권한 이후에 아직 전쟁이 일어난 상황이 아니거든요. 전쟁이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영국과 독일은 적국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 외교 마찰로 이어질 수 있어서 영국 정부는 비자 발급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 니콜라스 윈턴이 독일의 비밀 경찰과 접촉합니다. 그래서 독일의 비밀 경찰에게 뇌물을 주고 독일에서 그 유럽을 횡단해서 영국까지 오는 나라들의 비자 서류를 위조합니다. 그는 이것을 만드는데 거액의 자금이 소요됐고 자그마치 9차례 열차를 운행합니다. 그런데 그 9차례 열차가 운행하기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나치가 눈치를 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나치가 위협을 하는데 결국에는 이 900명이나 되는 아이들, 물론 그의 가방 속에 있는 리스트는 5,000명이었습니다. 근데 이 난민촌에서 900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빼내왔습니다마는 결국에는 마지막에 그가 한 열차, 마지막 250명을 태운 열차를 체코에서 출발시키지 못했고 그 열차가 출발하기 2시간 전에 독일 군대가 체코로 쳐들어와서 열차역을 점령했습니다. 그 아이들은 당연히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니콜라스 윈터는 자기가 구출한 900명의 아이보다 그 마지막 9번째 기차에 있던 250명의 아이들의 이름이, 얼굴이 눈에 밟혔습니다. 그는 사실 자기가 한 일만 해도 엄청난 일을 한 것이죠. 이 900명의 후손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 니콜라스 윈터는 그 아이들에게 새 삶을 줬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끝까지 50년 동안 함구합니다. 아내에게도 비밀로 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락방에 가방에 그렇게 묻혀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1988년 아내가 결국에는 방송국에 제보를 합니다. 우리 남편이 이런 일을 했어요 라고 제보를 해요. 그래서 그 남편이 아니 뭐 그 아이들을 다 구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사실은 유대인들을 구하기로 가장 유명한 사람은 그 오스카 쉰들러라는 쉰들러 리스트의 주인공이죠. 그런 사람처럼 목숨을 걸고 구한 것도 아닌데 사실 서류도 위조했고 그래서 나는 나타나길 원치 않습니다. 그랬더니 방송국에서 이 니콜라스 윈터를 설득합니다. 한 번만 나와주세요. 그래서 그것이 인생이다라는 That's Life라는 프로그램에 나갑니다. 맨 앞에 앉아있는 니콜라스 윈터가 이제 앞을 바라보고 있는데 방송국 진행자가 이야기합니다. 당신 때문에 살아난 사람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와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어서 진행자가 말합니다. 이 니콜라스 윈터로 인해서 기차를 타고 영국까지 오셔서 입양돼서 살았던 분 계시면 일어나 주십시오. 그 방청석에 가득 채웠던 사람들이 한꺼번에 그 자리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니콜라스 윈터는 뒤를 돌아보면서 눈물을 하염없이 흘립니다. 이것이 1988년에 영국에서 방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니콜라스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늘 그냥 하던 일을 하는 사람, 나는 내 길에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살았을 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의 선행이 알려진 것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의 선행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그 50년이란 세월 동안 가족에게도 드러내지 않았던 그 모습이 있기에 오늘날 그의 삶이 지금 와서 더욱 값지게 빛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 10월에 세상을 떠났고 이를 기려서 유럽에 있는 나라와 이스라엘에서는 명예시민으로 수여했고 체코의 프라하역에는 이 사람의 동상이 섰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 사람의 이야기를 마주 대하면서 또 성경 속에 똑같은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무심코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1장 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장 7절에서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나보다 능력 많으신 분이 내 뒤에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한 일 가운데 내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혹은 내가 하지 않아도 그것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면 그 위에 내가 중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내가 잘못한 일에는 내가 중심이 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남이 그걸 책임져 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죠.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영광을 받고 주목받는 일이면 우리는 거기 이름이 나길 원하고 내가 중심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 세례 요한의 말, 이 세례 요한의 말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종을 울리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보다 더 큰 분, 나보다 능력 있는 분은 내 뒤에 있습니다. 나는 그저 앞서갈 뿐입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길 바라는 것을 때로는 우리는 입신양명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러나 창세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먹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인간이 먹게 된 가장 큰 동기는 무엇이었냐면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세상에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처럼 그 위에 세상을 다스리고 싶다는 이유가 바로 우리의 원죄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가르쳐 줍니다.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있으면 사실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과연 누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길을 바라고 소망하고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까? 내 뒤에 오는 분이 더 큰 분입니다. 내 뒤에 오는 분들이 사실은 더 큰 영광을 받을 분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나라는 만들어져 가지 않을까요? 세례 요한이 사실은 이렇게 말하고 끝나는, 아, 덕담이네, 덕담이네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뒤에 그의 인생은 더 놀랍게 펼쳐집니다. 뭐가 놀랍게 펼쳐지냐면 복음서를 쭉 읽어보시면요, 세례 요한은 그의 제자들이 요한복음에 자기의 곁을 떠나서 예수님에게로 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뭐라고 하냐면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예수님이 말해줘요. 우리 스승은 메시아가 아니라고 하던데요. 이걸 쉽게 말하면 뭐예요? 우리 스승은 진짜가 아니고 가짜라고 하던데요. 자꾸 자기 보고 당신이 진짜입니까? 예수님이 진짜라고 말하자 그 자리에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세례 요한이 사실은 버림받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자신이 키운 제자들을 진짜 예수님을 믿으라고 제자들을 가르쳤고, 그는 진짜 제자들이 메시아 구원자라고 믿어야 할 예수님을 보여주는 길잡이 스승의 역할을 정말 하였고 기쁘게 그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감옥에서 이름 없이 사라져갑니다. 사실 복음서 지금 여러분이 1장을 보고 계신데 초반을 보면 놀랍게도 예수님에게 세례를 준 스승이 세례 요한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세례라는 것은 우리로 말하자면 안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으면 그 사람의 세례자, 내가 이 사람에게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을 스승과 제자 관계로 인식하기도 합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이 혹시나 그 어디 가서 세례를 받은 날짜 같은 것을 서류에 적을 때가 있는데 그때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는지 이름을 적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게 세례를 베푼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스승으로 예수님을 제자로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스승인 세례 요한이 제자인 예수님에게 제자를 보냈다라는 사실, 이것은 세례 요한이 자기를 비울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걸 가르쳐 줍니다. 능력이 없어서 보낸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중심이 되려 하지 않고 내가 주도하려고 하지 않고 정말 다 내가 하려고 하지 않고 가장 바르고 그리고 가장 맞는 곳으로 제자들을 키워나갑니다. 사실 이 말씀만 곱씹어 보더라도 우리가 우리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다가 자기 중심성이 깨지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최근에 세상을 바꾼 15분이라는 강의에 한 남자가 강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일부 다처제를 하지 않는 이유라는 재밌는 신기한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여긴 여자분들이 90%이기 때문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는 남자 청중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부 다처제를 우리나라에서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그리고는 남자 청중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5명의 남자 중에 1명이 다른 모든 여자와 결혼하고 나머지 4명은 결혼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좀 있다가 다시 또 살짝 웃으면서 물어봅니다. 자기가 그 한 명이라고 생각하시죠? 여기 남자분들. 그러자 남자분들이 막 웃어요. 자연스럽게 남자들이 아, 나도 내가 그 한 명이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남자 강사가 아주 설득력 있게 일부다처제가 무엇인지를 얘기해 줬어요. 그게 뭐냐면 사실은 일부다처제는 돈 있고 능력 있고 잘생기고 다 자상하고 모든 것을 다 갖춘 남자가 여자와 결혼할 자격이 있다라는 것을 그대로 약육강식의 상황에서 보여주는 제도입니다. 그럼 그 얘기를 거꾸로 하면 뭐겠어요? 돈 없고 못생기고 잘 대해주지도 못하는 남자는 결혼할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아주, 아주 제도적으로 정착한 것이다. 그래서 일부 다처제에서 일부 일처제로 간다라는 것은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자면 검증되고 능력 있고 사회의 소수 1% 안에 드는 남자가 아니라 정말 이 사회의 나머지 99%에 속하는 남자분들에게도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못난 남자들에게 혁명 같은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을 할 수 있고 가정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남자들의 대부분 사실은 일부다처제의 한 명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우리 중심의 경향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그 나머지 4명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때 이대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아주 절박하게 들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고 예수님이 지금 오셔서 이 세상을 정말 평화롭게 바꿔주셨으면 좋겠다, 정의롭게 바꿔주셨다는 생각은 자기 중심으로만 세상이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그냥 세상이 이대로 갔으면 좋겠죠. 그러나 내가 내 자리에서 겸손하게 내려와서 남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이 세상에 아픔이 보이고 눈물이 보이기 시작하고 성숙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 시작하겠죠. 최근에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굉장히 오랫동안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권해드리기도 하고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 책의 중심이 되는 심리학자는 아들러라는 심리학자인데, 이 아들러가 그 집에 있는 형제들에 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간이 태어날 때 인간이 인격 형성이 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충격 중에 하나는 바로 동생이 태어나는 순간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아이에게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 내가 유일하게 이 세상에서 나만 사랑해주는 그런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데, 이 세상 전체라고 느껴졌던 부모님이 갑자기 어느 날 다른 애를 안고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다른 애를 안고 나타났는데 이 큰 아이에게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내가 최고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들기 시작한답니다. 첫째 아이들에게는 세상이 무너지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둘째가 생겨나면 퇴행도 많이 하고 안 부리던 말썽도 많이 부립니다. 그러나 아들러가 얘기하는 것은 이 첫째 아이들이 나중에 인격적으로 훨씬 더 많이 성장하게 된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내가 최고가 아니구나. 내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구나.
이 아이들은 어린 나이에 자기 중심성이 깨집니다. 그리고 자기 중심성이 깨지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어른이 돼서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했을 때 왜 내가 이별을 해야 하는지, 혹은 어떤 일에 실패했을 때 왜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상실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나는 언제나 성공해야 하는데, 나는 언제나 최고여야 하는데, 그러나 첫째들은 이미 나는 최고가 아니다, 나는 세상을 누군가와 나누어야 한다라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최고든 아니든 이 자리에서 내가 소중하게 여겨져야 할 존재라는 사실을 어린 나이부터 점점 점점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들이 오히려 무모하게 도전하지 않고 자기의 결핍이나 단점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더 넓게 품어주는 역할들이 발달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들러는 자기 중심성이 깨지는 것을 아주 사람이 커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 가운데 하나로 예를 들었습니다. 중세 독일의 어떤 마을에, 여러분도 한번 이거 해보시기 바랍니다. 중세 독일의 어떤 마을에, 이 책에 나오는 얘기인데, 부부가 결혼을 하면 이 부부가 잘 살지 못 살지를 결정하는 재밌는 놀이를 하나 결혼식 때 한다고 합니다. 피로연 때. 피로연 때 뭘 하냐면 도저히 날이 무뎌져서 나무가 잘리지 않는 톱의 양쪽을 부부가 잡도록 한다는 거예요. 한쪽은 남편이, 한쪽은 아내가. 그래서 그 잘 잘라지지 않는 톱으로 나무를 한번 썰어보라고 합니다. 칼은 잘 들지 않고 톱은 잘 들지 않고 나무는 굉장히 두꺼운 통나무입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빨리 좀 잘해봐라고 아내에게 윽박지르겠습니까? 아니면 묵묵히 도와주겠습니까? 여러 가지 모습이 있겠죠. 결혼식 하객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처음 결혼한 신혼부부가 그 톱의 양쪽을 이렇게 나무를 잘라갑니다. 그런데 지켜보는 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묵묵히 끝까지 다 잘릴 때까지 두 사람은 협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을 다 합쳐서 끝까지 하지 않으면 여기 잘리고 저기 잘리고 하기 때문에 톱은 절대 나무를 자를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 나무를 끝까지 다 자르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잘 살겠구나 라고 사람들이 소리쳐 준답니다. 알록달록한 성격들을 이해하고 때로는 성질이 급하지만 내가 그 심기를 잘 다독이고 혹은 상대방이 너무 느렸을 때 그것을 맞춰주고 이렇게 무딘 칼도 나무를 자를 수 있다라는 것을 부부가 경험하고 나면 아, 보챈다고 혹은 내가 톱질을 정말 잘한다고 빨리 잘라지는 것이 아니구나. 결국엔 같이 이겨내야 하는 것이구나라는 믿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세례 요한의 자세는 바로 그렇습니다. 내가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우리 가정도 우리 아이도 부모인 내가 다 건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평생 일해서 재산을 모았지만 꼭 내가 이것을 다 물려줘야 자녀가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은 것도 아니라, 내가 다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가운데, 많은 선지자 가운데 비록 나는 인기 많던 사람이었지만 중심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려놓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사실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하늘의 왕 되신 분이 권력도 부도 우습게 가질 수 있었지만, 그러나 십자가는 그렇지 않다고 바로 에베소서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하게 될 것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종의 몸을 가져 우리와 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세상의 중심으로 오늘날은 모든 사람이 이름을 내길 원하고 중심부가 되길 원하고 주류가 되길 원하고 주목받길 원한다면 사실은 밀려나는 사람과 밀려나길 두려워하는 사람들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내가 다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꼭 이름을 내야 되는 것도 아니며 중심에 있지 아니하고 지금 나는 나 그대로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다라는 기쁨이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있다면 세례 요한처럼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은 내 뒤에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여러분에게 있지 않을까요? 어쩌면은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은 저 뒤에 있어요라고 얘기하는 건 세상에서는 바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빨리 깨달은 사람입니다. 인생은 함께 사는 것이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나를 사랑해 줬기에 오늘 여기에 있는 것이고 또 누군가를 사랑하니까 내가 행복한 것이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내가 살라고 오늘 인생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성품으로 하루 더 다른 사람과 함께 나아가시는 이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